자, 알로하 알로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특별한 영상으로 찾아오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뭐 군단 리그도 어느 정도 즐기셨고 계속 군단 컨텐츠 즐기시면서 뭐 마라케스의 파편, 뭐 템플러의 파편 등등 이제 100개씩 모으면은 상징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 그 상징으로 뭘 할 수 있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냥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모아왔던 군단들의 파편을 100개를 이렇게 합치게 되면 상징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템플러, 바알, 마라케스, 카루이, 영원한 제국 군단이 있는데, 처음에는 여러분들의 지도장치는 이렇게 5개가 아닌 2 곱하기 2 크기일 겁니다. 5개로 늘리는 방법은 중복되지 않은 군단 상징을 4개를 돌려서 플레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5개로 늘어나게 되면 한 번에 5개의 군단을 소환해서 싸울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템플러 군단과 마라케스 군단은 특히나 파편을 수집하기가 힘든데요. 그래서 바알이나 템플러, 카루이 파편들은 계속 쌓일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굳이 4군단이나 5군단을 안 만들고 3군단만 만든 채로 도는데요. 이런 경우에도 군단 시즌 특별템인 군단 주얼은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남는 군단 상징들로 파밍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포탈을 여시면 이런 끝없는 분쟁의 영토라는 곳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데요. 게임 시작은 이 중간에 화산 같은 곳 근처로 오셔서 기다리시면 몬스터들이 젠이 됩니다. 여기서 나오는 몹들은 마찬가지로 특정 아이템을 떨구는 몹들 위에 아이콘 표시가 되는데요. 이 아이콘이 떠있는 몬스터들을 잡으면 화면 하단에 끝나면 어떤 보상을 주는지 나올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이콘만 있는 애들을 잡느냐? 그건 또 아닌 것이, 아까 그 화산 근처로 가시면 또 몬스터가 리필이 되는데요. 일반 몹들도 정리를 해주셔야지만 그 몬스터들도 리필이 되면서 확정 보상을 주는 몹이 소환될 가능성이 생깁니다. 각각 군단의 보스들도 뜨는데 이 컨텐츠의 핵심은 얼마나 빨리 도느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을수록 좋지만 대신 그만큼 보상을 나눠 먹어야 되게 됩니다. 5군단 기준으로 몬스터들도 세지고 보상도 그만큼 많아지게 되지만 안정적으로 파밍하시려면 3군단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사냥을 지속을 해보시다 보면은 화면 상단에 이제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표시가 됩니다. 이 시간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뭐 군단 상징들을 얼마나 넣는지에 따라서 늘어나게 되는데요. 물론 5개의 상징을 전부 다 넣게 되면은 그만큼 시간이 많이 늘어나긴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몬스터들이 굉장히 좀 단단해지기 때문에 보상은 많이 얻을 수 있어도 어느 정도의 데미지가 뭐 받쳐주지 않는다라면 좀 돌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최대한 DPS가 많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맞아도 좀 안 죽는 그런 최대 체력이 많은 캐릭터들이 돌면은 안정적으로 좀 파밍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혼자 돈다 아니면은 적은 수의 인원과 같이 돈다 그러면은 3군단으로 도는 게 가장 이제 합리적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마라케스가 가장 안 뜨고요. 그 다음에 템플러의 군단 상징이 그만큼 그 다음으로 이제 안 뜨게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해서 남는 세 가지의 군단 상징들은 이런 식으로 소모를 해주시던지, 아니면은 굳이 돌고 싶지 않다면 그냥 그대로 팔아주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최소 지금 3명의 인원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혼자 돌기에는 아무래도 효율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고 3명이서 이렇게 돌면서 필요한 주얼들 같은 경우에는 서로 껴보면서 필요한 사람은 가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러려면은 본인과 굉장히 좀 친한 친구라든지 아니면은 본인이 속한 길드의 길드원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랑 하는 게 좋겠죠. 아무리 뭐 이런 식으로 나눈다고 해도 생판 모르는 사람이랑 하면 그냥 들고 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위험을 감수하고 싶지 않다면은 믿고 같이 할 사람을 구해서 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계속해서 리필을 해주시는 담당분이 한 분 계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잡몹들 쓸어 담으면서 저랑 사이클론이 잡몹 담당 겸 그리고 이제 보스도 잡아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잡몹들 머리 위에 확장템이 없는 애들도 잡아주셔야지만 다시 리필이 됐을 때 저 자리를 차지하고 들어오는 애들이 이제 머리 위에 확장템을 띄우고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서 일반 몹들도 정리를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시간초가 지나고 나면 이렇게 보상들이 미친듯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뭐 이번 시즌에서 새로 나온 주얼들 있죠. 군단 주얼들을 주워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러가지 currency 아이템들도 뜨니까 쏠쏠한 돈벌이가 됩니다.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군단 주얼은 안 나왔지만 그래도 뭐 여러가지 아이템들이 뜨긴 떴네요. 자, 아무튼 뭐 지금까지 알로직이었고요. 더 많은 패스오브엑자일 관련 컨텐츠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제 채널을 꼭 구독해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 현재 공식 홈페이지에서 크리에이터를 추천하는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알로직을 투표하시면 매주 100명에게 1만원짜리 모바일 문화상품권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소중한 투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